안녕하세요. 경매하는 해커 고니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네, 삼 주차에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을 리얼리티하게 들고 나와서 분석하고, 어, 추천까지 해주는 상가 세 개, 아파트 두 개 물건을 두고 왔습니다. 지금 현재 업데이트하는 시점에서도 유효한 물건이기 때문에 제가 실질적으로, 어, 물건을 분석하는 방법과 그리고 그 실제 물건을 조, 조사하는 노하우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살펴보시고 인사이트와 또는 해당 물건에 대한 입찰도 경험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 상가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자본금 천만 원으로 또 들어갈 수 있는 상가이기 때문에 네, 끝까지 지켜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here we go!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네, 경매 물건 제가 일단 일 차적으로 필터링을 해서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작하기에 앞서 일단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임장을 가서 네, 시세랑 그다음에 물건 현황 정보라든지 그런 현황 조사는 필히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걸 염두에 두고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면 먼저 공유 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물건은 여러분 이십이 타경 사이삼구 육 번 물건입니다. 육 번 물건. 이십이 타경 사이삼구 육 번 물건. 이렇게 정확하진 않습니다. 입찰가, 추천하는 입찰가와 그 다음에 추측 가능한 칠십 퍼센트의 대출률, 뭐 투자금, 그 다음에 실제 매매 시세 필히 조사하셔야 되고요. 이것도 진짜 시세가 이게 맞는지, 그 다음에 추정하는 보증금 월세, 이 전제 조건일 때, 이 전제 조건일 때 이렇게 받으면은 시세 차익이 이렇게 남고 우리가 투자 대비 수익률은 레버리지 활용했을 때 대출 뭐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나온다 라는 식으로 네, 가정해서 정리를 좀 드렸고요. 자, 볼게요. 바로 물건 이십이 타경 사이삼구. 음, 나죠. 이렇게 여러분들, 어, 이십이에 뭐 사이삼구, 이십이에 사이삼구 다 똑같은 물건 번호인데 끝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어떤 물건이라고 했죠, 제가 저번에. 네, 동일한 사건의 물건이 여러 개일 때 물건을 경기도 안산에 있는 단원구 목내동의 지산이에요. 지산. 그죠? 뭐 사진 보면은 여러분들 이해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뭐 아이티 회사라든지 제조사라든지 아파트형으로 공장을 묶어가지고 이렇게 짓는 걸 지식산업센터라고 얘기합니다. 사진 보면은 뭐 제조나 물류창고 뭐 이런 식으로 느낌이 오죠. 예. 그리고 어디쯤에 위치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네, 안산시 단원구의 지산, 그다음에 여기 공장도 있고 공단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로변이 크게 끼어 있기 때문에 차량 진출입도 문제가 없고요. 자, 지적 편집도를 한번 살펴보면은 네, 일반 공업지역 맞나요? 네, 일반 공업지역, 그다음 녹지지역, 공업지역 이렇게 네, 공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에서 이제 감정가가 오억 팔천오백이었고요.
건물은 팔십 평 정도 됩니다. 실평수. 지금 유찰이 삼 회 정도 돼서 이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사 층 중에 삼 층 팔십 평 공장이다. 자, 임차인 현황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임차인 현황 보기 전에 뭐부터 봐야 되죠? 이 임차인이 어떻게 우리가 갚아야 될 물건인지 아닌지 대항력 없다고 되어 있죠. 이 대항력은 어떻게 살펴봅니까? 제일 빠른 등기부의 제일 빠른 근저당을 말소 기준 권리로 잡고요. 이십이 년 사월 일일, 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 대항력 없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일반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바로 이제 손품으로 시세를 한번 살펴볼게요. 아까 물건이 어디였나요, 여러분들? 자, 안산시 단원구 목내동, 그 다음에 전자지도, 음, 바닷가 쪽, 단원구 안산 원터치. 저도 그대로 찾아 들어와요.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을 먼저 보고 있고요. 물건 현황을 보기 위함입니다. 어떻게 나와 있는지 물건들이 시세가. 경기도 여러분들 안산시 단원구 목내동이었죠. 목내동이었고, 아까 위치를 살펴볼게요. 어디쯤이었나요? 원시역에서 좌측. 아, 여러분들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원시역이 여기 있죠. 좌측. 그 다음에 여기는 지식산업센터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매매부터 먼저 보겠다. 지에스칼텍스. 이쯤 맞나요? 우리 물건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지에스칼텍스에서 좌측으로 조금 위에 위치하고 있네요. 뭐 이 정도 되겠네요. 그죠? 자, 이제부터 한번 봅시다. 여기는 팔십 평이고 삼 층에 삼백육 호. 팔십 평이고 네, 이백육십팔 제곱미터예요. 어, 이 물건이네. 이 물건이고 일 층, 일 층 칠억, 육억 칠천. 오케이, 좋아요. 자, 동일한 물건지에 있는 일 층에 있는 아파트고 일 층입니다. 아, 지식지산이고 일 층이에요. 칠억이고 육억 칠천입니다. 이런 식으로 손품을 팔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그 회의 중 메시지에 이해되시면 뭐 됩니다 또는 뭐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라도 피드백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일방향으로 이렇게 또 리뷰를 해버리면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게. 자, 시세를 물건을 하나 추천을 드렸고요. 우리가 손품으로 시세를 조, 조사할 때 공장 또는 이런 지식산업센터를 볼 때에는 이 물건지죠. 시세를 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아파트는 여러분들 네이버 부동산에 검색하면 바로 나와요. 대신에 이런 지산들은 시세가 한번 좀 찾아 들어가는 방법이 필요하더라. 안산시 단원구 광양 프론티어 지산이고 이제 팔십 평짜리 물건인데 어떻게 찾는다? 여기 주소지를 이렇게 복사해가지고요. 네이버 부동산을 켜고 여기에 붙여놓고 엔터를 치지 마세요. 다른 메모 여러분들 볼 수 있는 곳에 띄워놓고 보던지요. 이렇게 해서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목내동을 찾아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정확한 위치는 아까 전자지도를 킨 다음에 여기에 위치하고 있더라. 원시역에서 좌측에 있더라. 그리고 지에스칼텍스 왼쪽 편에 있더라. 이렇게 해서 지금 저도 똑같이 찾아 들어왔습니다. 왼쪽 편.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피드백 좀 주십시오. 그 채팅창에 주시면 돼요. 구글. 우리 지금 이거 화상 지금 모여있는 채팅창에 피드백을 좀 주시면 네, 원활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물건을 찾았고, 동일한 물건을 찾았고, 호가가 이제 일 층에 동일한 평수 뭐 일 층 위치하는데 칠억 육억 치더라. 그래도 우리 물건 삼 층이잖아요. 좀 빼줘. 뭐 사억 된다 쳐도 되겠죠. 추정입니다. 추정. 언제까지나. 그래서 제가 추정하는 바는 되게 보수적으로 잡았죠. 매매를 여러분들 일 층에 칠억 육억 칠천 받고요. 이 층 뭐 사억 된다고 칠게요. 삼 층 크게 바뀌잖아요. 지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상가 개념이 다 좀 다르기 때문에 일 층에 상가 있는 지상은 좀 다르기 때문에 다르다고 생각하지만 이 층, 삼 층은 어차피 공장이에요. 그래서 아주 보수적으로 삼억 삼천 잡았습니다. 지금 최저가가 이억이에요. 추천 입찰가는 바로 바닥에서 긁거나 천만 원 더 쓰라는 이제 추천 입찰가를 드렸습니다. 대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나오고요. 이 물건 편하게 실제 투자금 칠십 퍼센트일 때 사천 돈 가지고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첫 번째 물건 추천드렸습니다. 대신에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저도 소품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인근 부동산 가서 현황 조사도 하고 현장에 대한 분위기를 꼭 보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물건 넘어갈게요. 자, 이제 평택에 있는 상가입니다. 오늘 상가 세 개, 아파트 두 개 두고 왔고요. 되도록이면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물건, 여러분들 소액으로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을 들고 왔습니다. 자, 이십이 타경 일팔육공 물건이고요. 평택에 있는 근린 상가입니다. 한번 바로 살펴볼게요. 이공이십이 일팔육공. 아, 제가 이렇게 근린 상가 찍어놨죠. 네, 조회수가 상당히 많네요. 삼천. 자, 평택시 평택로 삼십이 번 길 이십사, 평택 라페온길, 이름 뭐죠? 라페온빌 일 층 백오. 사진부터 한번 볼까요? 분위기. 음. 네, 주상복합으로 보이네요. 위에는 오피스텔, 밑에는 상가, 그죠? 사 차선에 위치하고 있고, 이건 물건지의 후면. 네, 이쪽 물건이에요. 후면에 있는 물건이라서 좀 안 빠진 것 같은데, 여기는 현황 조사해가지고 충분히 싸게 하면 물건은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상권이면. 물건 뒤쪽, 이게 앞쪽, 예, 여기입니다. 여기 약국 옆에 있고, 음, 마라탕집 했나봐요. 마라탕집. 이렇게 물건을 위치하고 있더라. 자, 빨간색은 지적도에서 일반 상가를 얘기하는 거죠. 자, 평택역에서 우리 지금 물건지는 네, 직선거리 이백 미터 상권 좋죠. 그 다음 지적편지도 한번 클릭해보고, 자, 일반 상권 빨간색, 여러분들 상업지역, 빨간색은 상업지역, 지적편지도 눌러서, 그 다음에 노란색 누리끼리 하다 하면은 주거지역, 쉽죠? 녹색이다 어디? 생산지역, 갈색이다 계획관리지역. 더 쉽게 해줄게요. 자, 노란색 집, 빨간색 상권, 상가, 그 다음에 초록색 밭, 논. 오케이? 이 정도 아시면 돼요. 외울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상업지역 안에 있는 좋은 위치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우리 물건지, 해당 물건지 한번 road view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잖아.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 여러분들. 농협투자증권 있고 휴대폰 매장 있고 나쁘지 않죠. 여기 뒤쪽에 있는 이 마라탕이에요. 이쪽 온유약국 뒤편에 있는 이쪽 마라탕 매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싸게만 내놓으면 여러분들 상권 자체는 죽지가 않았기 때문에 나간다. 우리가 왜? 싸게 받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 여러분들 상가 접속, 상가를 접, 그 접근할 때 어? 나는 싸게 받아서 제 가격에 접근해야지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후려치라는 말이 아니라 주변 시세를 그 여러분들 파악이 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어차피 입찰할 때 그 시세보다 조금 싸게 내놓으면 된다고요. 이해되시죠? 싸게 받은 만큼. 그러면 입찰은 맞추십니다. 저는 그렇게 맞추고 있습니다. 자, 상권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시세 한번 보는 것도 말씀드릴게요. 자, 저는 주소를, 주소를 이렇게 한번 복사해보고 네이버 부동산 가고 메모장 같은 데 붙여놓으면 돼요. 이건 제가 주소를 외우기 위함입니다. 경기도 평택시 평택동. 저도 이렇게 찾아 들어가요. 자, 여기에서 아까 상가니까 상가로 표시하고 지산은 빼버리고요. 그 다음에 매매가부터 나는 볼래. 오케이, 들어가 볼게요. 경기도 평택시 평택동. 아까 일 번 출입구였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기 어디였잖아. 기억 못하니까 한 번 더 봐야죠. 그럼 보면 되지. 다시 전자지도 켜고 우리 물건지 위치를 파악합니다. 국민은행 맞은편. 사거리에서 좀 들어와서. 국민은행 사거리네요. 맞은편. 이쪽이네. 그죠? 근데 여기에 지금 정확하게 상가가 나와 있는 매물은 없어요. 그럼 주변 시세를 보면 되겠죠. 자, 이십삼억 일 층. 자, 평당 삼천만 원. 어, 너무 센데 여기는. 전 너무 메인인 것 같고요. 자, 평당 삼천. 저기도 메인 도로 같고 좀 들어온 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서브 쪽으로. 자, 오백, 사백, 오백, 천. 자, 칠백. 오백부터 삼천까지 많이 보이는데 실제 임장은 해야 되겠죠. 자, 이제 월세 한번 볼게요. 오백부터 삼천까지 봤다. 월세. 여기, 여기였나요? 우리? 살펴볼게요. 자, 퍼스트 국민은행 바로 맞은편. 이쪽이네. 자, 이쪽이고. 자, 우리 물건지 평수가 일 층이고 십팔 평이다. 실평수예요. 이건 전용 면적, 분양 면적 아닙니다. 경매에서는 실평수, 전용 면적, 실제 평수만 얘기합니다. 분양 평수 얘기 안 해요. 자, 육십 제곱, 세제곱미터에 십팔 평이다. 이 층에 백오 호. 자, 이천에 백칠십, 삼천에 백팔십, 구십구잖아. 저희는 얼마였죠? 육십이고, 구십구, 사십오, 이천에 백칠십. 근데 저는 약간 뒤에 들어가 있으니까 보수적으로 좀 잡겠습니다. 아시겠죠? 저는 보수적으로 이렇게 잡았어요. 이천에 백칠십, 아까 우리보다 작은 것도 이천에 백칠십이었는데 실제 임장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추정입니다. 저도 손품을 팔아서 추정한 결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천에 백으로 잡아버렸습니다. 낮을 수도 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직접 가서 임장을 하셔야 된다. 부동산 두세 군데를 가셔서. 아시겠죠? 자, 아까 매매가. 아까 뭐 평당 오백도 있고 뭐 삼천까지도 있었는데 잠시만요. 저희 물건 한번 무조건 보수적으로 볼게요. 임장 가서는 더 높으면 좋겠지만 과하게 잡을 필요는 절대, 절대 없겠죠. 저는 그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월세, 그 다음에 보증금 대비 시세를 뽑는 공식이 있어요. 상가는. 그 기준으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천에, 이천에 백 잡았죠, 저희가. 자, 백만 원 곱하기 일 년 십이 나누기 일 층 수익률 오 퍼센트 역산하는 거예요. 공식이 있습니다. 오 퍼센트. 그 제 상가 유튜브에 보면 공식이 있거든요. 참고하시고 더하기 이천만 원.
못해도 이억 육천이에요. 못해도. 이억 한 삼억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삼억 오천으로 매매 시세를 잡았고요. 어바웃. 그 다음에 추천 입찰가는 이억 이천칠백에서 이억 오천칠백으로 잡았어요. 지금 이억 칠백 기준이고요. 여기에서 대출은 안정적으로 팔십 퍼센트 나옵니다. 나오고 보증금 이천, 그 다음에 월세 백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시세 차익은 여러분 매매했을 때 구천삼백 최저, 그 다음에 max 일억 이천삼백을 먹을 수 있더라. 수익률은 삼백에서 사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 레버리지 활용했을 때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실제 임장을 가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투자금이 이천오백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잖아요. 그죠? 다음 물건 넘어가겠습니다. 수익률에 대출이자 제하고 있는 거예요. 아, 중요한 질문이고요. 대출이자 여러분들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대출이자 나오죠. 당연히. 그것까지 계산해버리면 너무 복잡해져서 어바웃으로 다 넣어놨습니다. 대출률 보시면 돼요. 됐나요? 좋은 질문이죠. 금리, 제가 최근에 받은 물건이 있는데, 그, 저는 법인에서 받았고요. 이번에는 제가 상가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법인에 대한 그 자산가치나 매출도 보고요. 그 다음에 그 법인 대표에 대한 신용도 봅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싸게 받는 만큼, 그죠? 대출금리 낼 거 내고 싸게 던지면은 또 수익 구간이에요. 또는 월세로 그 금리가 높아졌다고 해서 역산, 시중금리 파악은 되잖아요. 역산해서 금리보다 더 나온다. 그럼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이죠. 신생법인의 대표 소득 없으면 조금 힘들어요. 조금 힘듭니다. 자, 다음 물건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 올려주시면 제가 중간중간 체크해서 회신 드릴게요. 근데 정민님, 그 물건이 워낙 좋다 보면은 은행이 물건 좋은데 너무 잘 받았어. 그럼 은행은 대출로 돈 버는 곳이잖아요. 해줍니다. 잘 받았을 경우에. 역, 역산에서 잘 받았던 경우는 뭐냐면, 어이 낙찰자가 경영자금 대출하러 왔는데 신생법인의 대표가 소득이 없어. 근데 물건이 너무 좋아. 대표가 빨리 물건을 이자를 못 내가지고 날렸으면 조, 좋을 정도로 너무 좋아. 그럼 은행에 대출 내주겠죠. 저 또한 신생법인이 있었고, 네, 처음에는 저도 소득이 없었던 경우가 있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건 들어가기 전에 그 법무사 대출 매니지먼트 해주는 아주머니들이 계시는데, 네, 그분들한테 소통을 해보면 미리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연락처는 공유 드릴게요. 월세로 이자 부담하고 조금이라도 남으면 시세 차익으로, 아, 네, 맞습니다. 네, 정확한 표현입니다. 자, 다음 물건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상가고 아파트 두 건 들고 와봤어요. 아파트 두 건. 아파트 두 건은 너무 쉬워서 그냥 쓱 훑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파트는 아시다시피 저는 주거용을 잘 권하진 않는데 혹시나 해서 일단 들고 와봤습니다. 자, 다음 상가 물건 한번 볼게요. 이십일 타경 오이육사사.
네, 가서 명함 쭉 받으면 좋은데 제가 주로 하는 경매 실장님 전화번호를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입찰 들어가기 전에 진짜 꼭 들어갈 물건이다. 어느 정도 대출 나오죠? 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대신에 그 조건은, 대출을 문의할 조건은 어떻게 된다? 물건번호, 물건번호 기재해줘야 되고요. 전달해줘야 되고, 뭐 어떤 물건인지 알아야 그 아주머니도 해줄 거 아니에요. 실장님도 조사를 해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원하는 대출률. 뭐 나는 팔십 퍼센트 받고 싶다. 나는 칠십 퍼센트 받고 싶다. 내 낙찰가에서, 최저가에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그런 식으로 던지면 조사를 해줍니다. 대신에 내가 법인이다. 아니면 개인이다. 법인일 시에는 신생법인이고 대표자가 뭐 소득이 있다. 이 정도 어바웃에서 일 차적으로 전달해주면은 대출이 된다 안 된다 또는 몇 프로까지 나온다 어바웃으로 전달을 해줘요. 회신을 줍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경험이 많이 쌓이면은 어차피 물건 보면은 몇 번 해보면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감을 잡게 되거든요. 대신에 그전에는 여러분도 철저히 실장님한테 문의해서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연락처를 제가 전달드릴게요. 저랑 일을 한 지는 좀 오래됐습니다. 다음 물건 세 번째 상가고요. 이천이십일 타경 오이육사사 육 번 물건입니다. 바로 경매 정보지 가서 파악을 해볼게요. 이공, 자, 동일한 물건지에 물건 번호가 똑같은데 뒤에 사 번, 오 번, 구 번, 삼 번, 일 번 이런 거 있다. 제가 어떤 거라고 설명드렸죠 아까? 동일한 채무 경매 물건에서 여러 개 물건이 있을 때 이렇게 뒤에 물건 번호가 찍힌다. 이거 저희 유튜브에 경매 입찰할 때 경매 정보지 적을 때 물건 번호 헷갈리면 안 된다는 부-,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 헷갈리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필히 그냥 이게 육 번 있는 거 아닙니다. 동일한 경매 물건에 물건이 여러 개 있을 때 이렇게 찍히는 거라고요. 오케이, 자 가볼게요. 경기도 시흥 목감동에 있는 로얄 팰리스 삼 층 일 층 백십삼 호 상가랍니다. 자, 작네요 되게. 약 오 평밖에 안 나오는데 한번 느낌을 볼게요, 사진으로. 음, 주상복합같이 보이죠? 오피스텔 상가. 노란 통닭. 노란 통닭 임차인이네요. 노란 통닭. 노란 통닭 내부를 찍은 것 같습니다. 아, 좀 사진 좀 잘 찍어주죠, 그죠? 여기선 알아보기 힘드네요. 오케이. 자, 이해됐습니다. 이제 지도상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있는 물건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상권 분석할 때 심플하게 일단 지적 편접도 한번 켜고, 제가 노란색은 뭐라고 했나요? 누르끼리 하다 노란색. 집이다. 주거용, 주거지역. 그 다음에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녹지지역, 녹지지역, 빨간색 상권지역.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상가인데도 불구하고 주거지역 안에 들어와 있네요. 아, 주거지역 상권 안에 있는 주상복합 상가겠구나 라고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색깔만 봐도. 자, 그 다음 road view 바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됐죠. 여기 있는 물건이고요. 음, 되게, 어, 노랑 통닭 여기 보이네요. 이 물건이죠, 이 물건. 임대, 임대 좀 비어져 있어서 공실률에 대한 부분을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road view가 지금 찍은 게 아니죠, 여러분. 못해도 뭐 이, 삼 년 전에 찍었던 road view일 수도 있습니다. 일방 통행인가요? 양방향 통행이고 이 차선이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아파트 보이고, 저도 이런 식으로 해요. 상품 팔 때는. 무작정 대고 시동 걸고 움직이진 않겠죠. 시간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쪽이 훨씬 더 메인 상권같이 보이네요. 좀 터져 있어서. 반대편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어, 주차 이렇게 되어 있고, 가족도 있고, 상권 나쁜 상권 아닌가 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씨유도 있고, 네, 어느 정도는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살펴봤고, 이제 권리 분석 한번 들어볼까요? 이억 팔천오백짜리가 지금 유찰이 세 번이나 돼가지고 구천칠백까지 떨어졌습니다. 구천칠백까지 떨어졌어요. 사진은 받고 일 층에 위치하고 오 평이다. 지금 노란 통닭이 들어와 있더라. 천에 육십에, 천에 육십에, 천에 육십에 들어와 있다. 언제? 이천십팔 년도. 한 번도 안 올렸, 안 올린 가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더 높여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몇 년이야? 오 년이 지났습니다. 벌써. 자, 대항력 봐야죠. 등기부에서 제일 빠른 근저당, 중기청, 중소기업은행에 이 정도 이제 십칠 년 사월 이십칠일 근저당이 있고요. 십팔 년 사월 이십일 이미 나가립니다. 끝났어요. 일반 물건 볼 거 없습니다. 권리 분석 끝났어요. 권리 분석에 그렇게 공들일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고 심플하게 끝나는 거예요. 물건 처음에 gathering 할 때는. 자, 이제 시세 보러 가야죠. 과연 얼마일까? 자, 이렇게 일단 복사해보고 전자지도 눈에 한번 익혀봅시다, 여러분. 자, 여기 있고, 전 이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그 다음에 메모지, 시흥시 목감동, 시흥시 목감동 상가. 자, 또 이사 가봅시다. 시흥시 목감동, 어? 조람동, 목감동이죠, 저희. 목감동 왔고요. 아까 호반 베르디움 여기 있던 것 같아. 그죠? 자, 저 까먹었어요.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호반 베르디움 사거리에서 이렇게 커브 틀어서 이쪽. 호반 베르디움 사거리에서 커브 틀어서 이쪽. 이쪽이네. 그죠? 로얄 팰리스 찾아냈습니다. 자, 지금 매매라서 지금 가격이 안 보이는데 일단 다른 쪽 한번 시세 볼까요? 뭐 이억 구천, 이 층에 이억 구천, 평당 칠백, 평당 사천, 차이가 많이 나죠. 일 층. 자, 평당 천, 자, 일 층, 평당 이천칠백, 평당 이천, 헤이미시, 마운턴치. 오케이. 뭐, 천차만별이네요. 자, 월세 한번 뽑아볼게요.
자, 여기에서 월세 선택해 주시고 네이버 부동산이고요. 상가 클릭하시고 여기 상가 아까 지식상 여기서 월세, 매매, 임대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시세를 호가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참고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죠? 제가 추천드리는 물건도 무조건 여러분들이 엉덩이 떼서 임장을 가셔야 된다. 아시겠죠? 참고용입니다. 자, 월세는 많이 나오네요. 자, 천에 육십. 저희가 되게 작았죠? 아까 사이즈가 십육 점 이삼, 십육 세제곱미터 오 평. 자, 일 층 없나? 어, 되게 작네. 오백에 백, 천에 얼마인가요? 오백, 천에 구십오, 천에 칠십. 이거 이 층이고, 이 층 일 층 천지 차이죠, 여러분들 아시죠? 두 배 뛰기입니다. 일 층 이천에 백육십. 우리는 십육, 삼분의 일 가격이었잖아요. 오십, 육십, 뭐 육십, 칠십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저는 천에 육십, 칠십 정도, 네, 천에 칠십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천에 칠십. 그러면 매매가를 한번 역산해 볼게요. 보수적인 매매가예요. 분양가 다 필요 없이. 천에 칠십 보고, 자, 계산하는 법. 상가 매매가 계산하는 법은 제 유튜브에 뭐 그 경매 거기 가면 공식이 다 나와요. 칠십만 원 곱하기 월세 곱하기 일 년 십이 개월 나누기 일 층 수익률 오 퍼센트 역산해서 잡고 보증금, 보증금 얼마였나요 아까? 천. 일억 칠천팔백 받을 수 있는 물건입니다. 부동산 가서 저 이렇게 바로 받을 수 있어요. 천에 칠십 맞추면은요. 보수적으로 분양가 무시하고 대신에 또 시세가 있겠죠. 이 정도 받을 수 있는 물건이고요. 자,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입찰가는 자, 구천칠백, 그 다음에 입찰가는 일억 천, 그 다음에 일억 이천칠백, 대출 팔십 퍼센트 무조건 나오고요. 매매 시세는 아까 천에 칠십 잡았죠, 여러분. 그래서 일억 칠천팔백 잡았습니다. 그래서 시세 차익은 오천, 칠천 가까이 최저 max 삼백, 오백 퍼센트 레버리지 활용했을 때 먹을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돈은 천만 원, 천오백, 천이백 정도 들어간다. 돈 없어도 할 수 있는 물건이 되게 많습니다. 자, 이렇게 상가 세 개를 봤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추천을 드린 거고요. 꼭 어떻게 임장 가서 이 시세가 맞는지 여러분들 무조건 필히 따로 한번 조사하시고 공실률 한번 따로 조사하셔가지고 접근하시면 되고요. 아, 요새 공실 너무 많아요. 그래도 그럼 진짜 뭐 실제 시세보다 저희가 한 이십 퍼센트 싸게 놓으면 급매로 내보낼 수 있을까요? 그런 질문까지 다 드려보세요. 이해되시죠? 우리는 싸게 받았기 때문에 싸게 내놓고 싸게 던지면 된다. 적게 남기고 그래도 수익이다. 됐나요? 자, 낙찰받으면 기존 임차인과 재계약할 경우 보증금을 다시 받아야 되는 거죠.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유도리 있게 해요. 보증금이 크지 않잖아요. 뭐 천, 물건에 대비해서 천 정도다. 천 정도다. 그러면은 계속 계시고요. 대신에 오백 정도만 해서 다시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오백은 다음 연차나 해서 보충해서 재계약합시다. 그런 특약까지 달아가지고 하거나, 왜? 내보내고 다시 구하려고 하면 피곤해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덜 피곤하게 하는 방, 하는 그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항력이 없을 때 말입니다. 대항력이 있을 때에는 여러분들 대신에 저는 대항력이 있는 우리가 기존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갚아야 되는 애들임에도 불구하고 물건 들어갈 때가 상당히 많아요. 왜? 경쟁이 덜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볼게요. 이건 팁이고요. 자, 이 물건이 너무 좋아. 근데 여기 대항력이 있음이야. 천만 원 갚아야 되잖아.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대항력이 있는 거는 돈을 우리가 뱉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얘들이 힘이 있는 거잖아요. 돈 받을 힘이 있는 게 대항력이에요. 보증금 갚아야 되잖아요. 이제 볼게요. 경매 언제 떴나요? 이십일 년 칠월 팔일 날 떴어요. 지금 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이에요. 경매 뜰 때 여러분들 그 기존 임차인한테 배당 요구 청구라든지 경매 신청했다 이런 우편이 엄청나게 많이 가요. 그러면 팔십 퍼센트 이상 임차인들은 그때부터 월세를 안 내기 시작합니다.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이십일 년 칠월부터 이십삼 년 십이월이다. 이 년 이십사 개월만 잡아볼게요. 이십사 개월 곱하기 육십만 원. 천사백. 안 갚아도 된다고요. 이해됐나요? 이건 역, 역발상 경매할 때 제가 가장 상당히 많이 쓰는 팁이고요. 팔십 퍼센트 뭐 심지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솔직히 말씀드리면 팁을 드렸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아파트 조건 한번 볼게요. 아파트는 너무 제가 좀 싫어하는데 그래도 한번 넣어봤어요. 여러분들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이건 그냥 물건도 안 보겠습니다. 이십삼 년 타경 오팔오칠사고요. 수원에 있는 북수원 리버파크 아파트라고 얘기하네요. 십삼 층에 있고 십사 층에 있고, 어, 십팔 평짜리 물건이고 감정가는 삼억 팔천이백, 최저가는 이억 육천칠백 입찰 일 회 돼서 자, 하자 없고요. 추천 입찰은 이억 구천, 삼억 천 찍혀있네요. 대출 육십 퍼센트 아파트라서 보수적으로. 자, 실제점은 팔천, 구천, 월세는 삼천에 구십까지 맞출 수 있고 매매는 삼억 육천이라고 합니다. 오천, 칠천, 수익률 오십삼, 팔십일 먹을 수 있다. 이거 여러분들 한번 보실래요? 리버파크 아파트 매매 시세가 이게 맞는지. 네이버 부동산 가서 아파트 오피스텔 장르 바꾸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봐야 되겠죠? 아파트 어, 나오네요. 북수원 리버파크. 그 다음에 면적이 아까 오구였죠. 이렇게 여러분들 네이버 부동산에서 실제 전용 면적, 경매는 전용 면적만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부동산에서 전용 면적을 쉽게 보려고 하면은 시세 실거래 여기에 전용 면적 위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전용 면적 사구 점 팔이다, 오구 점 구이다 이렇게 나와요. 우리는 오구 점 구이죠. 오구 점 구이 가고요. 매매 삼억 삼천, 삼억 사천. 우리 몇 층이었나요? 십사 층, 십오 층, 삼억 오천 뭐 이렇게 찍혀있네요. 육칠 아니고 우리는 팔일이죠. 삼억 칠천, 구천, 국가 이렇게 잡혀있고 뭐 어바웃에서 맞겠네요. 어바웃에서 그렇게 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나요? 아파트 볼 게 없어요. 권리 분석 한번 해볼까요? 그냥 재미로 해볼게요. 아파트고 어, 아파트는 잘생겼네요. 맞죠? 잘생겼네요. 리버파크 강이 보이나요? 리버파크면 권리 분석 어, 임차인이 없으며 소유자가 살고 있다. 권리 분석 할 거 없다. 왜? 소유자가 임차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집이 지가 사니까 그냥 나가면 끝이에요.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아파트 물건 하나 더 드리고요. 자, 파주에 있는 아파트고 이공이이 타경 칠이칠오사. 네. 구글 및 채팅창에 보면 피드백 지금 큐 앤 에이 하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하단에 채팅창 그 아이콘 클릭하시면 돼요. 유찰 일에 대해서 삼억짜리가 이억에 됐고요. 인수할 관리비가 육십만 원 있습니다. 파악하셔야죠. 입찰할 때. 입찰가는 이억 사천오백, 뭐 이억 오천 정도에 대출률 육십 받고 삼천에 칠십오 받을 수 있다. 그죠? 그리고 매매 시세는 이억 팔천이고 시세 차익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삼천에서 삼천오백 gathering 할 수가 있다. 육천 넣고 삼천, 삼천오백 벌 수 있다. 자, 이까지 다섯 가지 물건을 드렸고요. 질문 낙찰받으면, 어, 추가 질문 없네요. 자, 추가 질문 있으실까요? 한 이 분 정도만 질문 받아볼게요. 그리고 카톡에서 질문 이어서 받겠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무주택자가 있으실까봐 한번 들고 와봤어요. 옛날 뭐 법인으로 아파트 하는 시대랑은 다르죠. 이제 안 통, 이제 안 통합니다. 어렵습니다. 경매로 다주택자 하는 거는. 그리고 아파트는 경쟁이 너무 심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부동산 가서 급매 사자.
자, 이렇게 물건들을 다섯 개 정도 살펴보셨는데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저 또한 방금 제가 분석드렸던 방법으로 네, 물건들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꾸준하게 이런 노하우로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품 파시고 그 다음에 일단 현장 조사 임장 가셔가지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입찰을 할 수 있도록 네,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역발상 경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